어, 여기가 어디지? 엘에이의 폐공장이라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거기에서 저희 그 온앤오프 춤 군무를 찍으러 왔는데요. 어때요, 형? 약간 느낌이?
여기
네, 저도 사실 너무 무서워요.
여기 무서운 거 되게 많아.
네. 어, 어, 어. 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빨리 나가면 돼. 오, 깜짝이야. 하지 마.
이거 무섭다. 여기
아, 이러니 진짜 무섭다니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근데 여기는 이제 조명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햇빛이 들어와서 별로 무섭다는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저 진짜 근데 조명 없으면 진짜 못 들어왔어요, 저 진짜. 오늘도 진짜 잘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다시 가
수 있어요.
아, 끝났다. 아, 너무 더워, 더워. 땀이 흘러, 땀이 흐르네. 아.
어, 뭐야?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요? 부럽다. 나도 이거 갖고 싶어. 저 달아줬어.
안 돼, 이거 내 거야.
아, 그래요? 전용이에요.
넌 보지 마.
<laughs>
오, 예, 예. 내가 너무 멋있어 놀라면 안 되지, 카메라야. 다치지 않아요, 내 춤은. 여기까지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액션!
진짜 안 힘들어요, 하나도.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 지금 달리고 나니까 이게 숨 쉬는 게 조금 이렇게 그렇긴 한데요. 정말 하나도 안 힘들어요.
표정과 딱 맞춰보면 알지? 이렇게 같이 딱 올리는 손으로 이런 것만 잘 맞춰줘도 네. 나오니까. 어, 끝나고 바로 들어갈게.
얘들아, 여기
내려. 어? 내려.
어, 여기 너무 많이 났다, 진짜. 음, 많이 안 되나? 응? 뭐야?
<laughs> 자리 잡는 거 갑자기 아까 전에 멀리 나갔다는 거 신경 쓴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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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이거 하고. 그치.
바지가 까매지셨어요.
네?
바지가 까매지셨어요.
아, 네. 여기가 공장이다 보니까 좀 바닥이 좀 더러, 더러워가지고 먼지가 많이 있어가지고 묻어버렸네요. 바지야, 바지야, 안 돼.
네, 컷! 구간 바로 갈게요. 어, 유토가 딱 이게 어 거기 고개 이렇게 한, 이렇게 된 거지.
아니요, 틀리지 않아요.
괜찮아? 네. <laughs> 자, 그러면은
틀려고 했나
방금 틀렸다.
모든 근무가 끝났습니다. 와, 아, 제가 사실 잠을 못 자면은 좀 피곤하면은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나는 스타일입니다.
음.
오케이, let's go. Let's go. Yeah, 스위치를 눌러줘. 푸시, 푸시.
와, 바로 떨어져 버리기. 이겼어요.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 Bicycle. Yeah. 별로 안 신나 보이는데 바, 바꿀까요?
내가 내가 내, 내가 대신 타줄게. 예쁘다.
이게 진짜 맛있다니까. 맛있겠다.
아, 먹었어. 브라우니 안 먹었어.
안 맛있구만.
많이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많이 단 걸 먹을 때는 쓴 커피가 필요해요.
지금 온앤오프의 파티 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한창 지금 파티 진행 중이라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디제이 엠케이.
어, 지금 저희가 있는 엘에이를 보고 있습니다. 어디지? 로스앤젤레스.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이미지 때문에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먹지 않아요. <laughs> 제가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짠데 먹으면 안 되는데. 저는 사실
백화?
아주 중요한 장면이죠. 저 이제, 이제 저희 온앤오프가 어, 이번 온앤오프의 컨셉이 바로 유스거든요. 청춘. 그래서 약간 청춘이니까 약간 청춘을 뭔가 표현할 수 있는 걸음걸이와 뭔가 표정들과 이런 배경들, 그리고 이 스타일링, 이 조합돼서 청춘을 표현할 수, 표현해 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배경 쪽에 굉장히 이런 그래피티가 많아요. 이런 게 바로 청춘을 상징하는 그림 아니겠습니까?
와, 진짜 짱이다. 와, 그 가르쳐주지를 않는데 이렇게 알고 있는 거야?
당연하지. 야, 이션이가 누구냐? 야, 내가 왜 알고 있는지 알아? 우린 유스잖아. 청춘. 블루 스프링 청춘이라고.
Yes.
Green spring 아니야?
모르겠어. 그래도 지금 다시 계속 설명해 주셔서 그래도 계속 찾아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 힘 좀 줘. 아, 근데 어렵긴 해, 어렵긴 해요.
청춘의 느낌을 좀 강하게 내고 싶어가지고 약간 뭔가 이런 철조망 앞에 가지고 이렇게 이런 멋있는 그런 뭔가 멋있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이렇게 거리를 걸으면서 뭐 하늘은 어떻고 약간 나는 지금 어딨지? 누군가 날 찾으러 와주세요. 약간 그런 느낌의 뭔가 좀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걸어도 보고 뛰어도 보고 뭔가 이런 것도 해보고 해봤는데 되게 멋있게 촬영 잘 마친 것 같고요. 다음번에 일본어 버전을 또 찍을 때도 더 좀 더 좀 더 준비해가지고 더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君を照らして生きてけたらいい all day.
American 청소년 youth culture 보여드리죠. Snack, jalapeno snack. 어, yummy. The real coke. The perfect, perfect, beautiful day. Hey bro, what's up, man? Yeah. Woo! Bro, bye. 감사합니다. 들어가야겠다.
진짜 잘 찍어줬어요.
나도 찍어줘. 찍고 있어? Okay, come on, yeah. Come on, check it out. Oh, yeah, thank you, man.
근데 역시 모델이 잘생기고 멋있으니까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웃는 얼굴이니까 가만히 있어도 굳이 막 웃을 필요 없다 했거든요. 그래서 좀 시크하게 하면서 이제 웃었는데 많이들한테 좋아 좋아지고 엄청 칭찬받았어요.
칭찬의 기쁨을 춤으로. <laughs>
네.
오늘 날씨가 흐린데도 멋있네. 이 기찻길과 이 하늘에 있는 구름과 이 흐린 흐린 날씨 기가 막히네.
현상 있고.
<laughs> 아니야. <laughs> 맞을 뻔했어요.
잘했어.
야, 옷이요! 옷이야!
오.
벌 받은 거야. 나를 괴롭힌 벌.
맨날 싸워요.
벌 받았어.
Ready, action!
잘 뛰어라.
<laughs> 넘어질 뻔 한번 하고 뜁니다.
<laughs> 넘어질 뻔 한번 하고 뛰나요?
자, 이거 피해서 뛰죠.
오, 유토 뛰는 폼 멋있다.
당연하지. 유토는 왜냐면은 유토니까.
아, 근데 배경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말이야.
와, 와, 진짜.
Awesome. Awesome 배경.
Awesome.
대박이다.
간격 맞추는 게 어렵네요. 생각보다. 어, 끝났나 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
고기 먹자!
밥 먹자!
내는 밥, 고기.
밥, 밥.
가자, 가자. 밥 먹어.
밥, 밥.
이건 볼래?
네네.
감사합니다.